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예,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인간의 가장 강한 본능, 욕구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떤 거요, 선생님? 먹는 거요. 아, 정답하고 거리가 좀 먼데요. 먹는 거, 맞죠? 본능 욕구. 그러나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우리 제목 힌트가 나왔어요. 우리 행복하게 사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가 강한 욕구고 본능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행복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행복이 어디 나온지 아세요? 대한민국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모르셨죠? 예, 저도 준비하면서 이번에 알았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0조에 보면요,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합니다. 예. 권리를 가진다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세계 행복 보고서에 발표된 그 국가별 행복 지수가 있어요. 156개국 중에서 1위는 어느 나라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요? 어디요? 방글라데시야? 사모님. 좀 땡입니다. 예? 부탄이요? 목사님께서 지금 전국을 찌르시는 말씀을 하셨는데. 1위는요, 이제 핀란드입니다. 핀란드. 근데 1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이제 58위예요. 어중간하죠. 뭐 행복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행복 지수 이 명단 중에서 관심을 끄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방금 정답을 말씀하셨는데, 제 이 설교 원고가 유출되는 건지 목사님께서 또 아신 것 같아요. 이 부탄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저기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 인구 77만의 아주 작은 나라예요. 이 강동구가 보니까 한 46만 명이더라고요. 강동구 인원이. 그러니까 강동구 인원보다 뭐 한 30만 명 더 많은 아주 조그만 나라입니다. 물론 이제 행복 지수에서는 84위를 기록했대요. 부탄이라는 나라가. 그런데 이 부탄에 관한 행복 지수를 찾아보면 마치 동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왕 부부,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뭐 대통령이겠죠?
이 국왕부부가 오지에 사는 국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2, 3일을 걸려서 이 산악지대에 있는 마을을 방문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산악지대에 방문해서 그 오지에 있는 이 사람들과 시민들과 며칠을 머문다라고 그래요. 오지에 사는 시민들이 평생 이 국왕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전혀 없죠. 뭐 우리도 뭐 대통령을 뭐 본 적이 없잖아요. 이 쉽지 않기 때문에 국왕 부부가 이렇게 해서 가끔가다 이렇게 오지를 가서 직접 국민들을 만나고 이런 일들을 주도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그 나라 좀 재미난 게 이 부탄이라는 나라에서 첫눈이 오면요, 국가 공휴일로 지정을 한대요. 부럽죠? 뭐 우리나라도 뭐 첫 단풍, 뭐 첫눈 올 때 국경일로 지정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부탄이라는 나라가 참 가난한 나라예요, 되게. 보니까 1년 뭐 GDP가 3,100달러. 3,100달러면 우리나라 뭐 하나로 계산하면 35만 원쯤 할까요? 상당히 가난한 나라죠. 그럼에도 전 국민의 97%가 자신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가난한 나라들의 그 사람들이 오히려 잘 사는 나라보다 행복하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에 비해 우리나라는 1인당 GDP가 어떻습니까? 지금 3만 불이 넘죠. 그러나 OECD 국가들 중에서 불명예 1위를 차지하는 항목이 무려 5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50개가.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자, 10년째 자살 1위, 산업재해 사망률 1위, 가계 부채율 1위, 남녀 임금 격차 1위, 노인 빈곤율 1위, 청소년 흡연율 1위 시고요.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률 1위, 당뇨, 간질환, 대장암 사망률 1위, 실업률 증가폭 1위, 낙태율 1위, 술 소비율 1위, 사회안전망이 가장 안 좋은 순위 1위, 정치적 비전이 안 좋은 순위 1위. 놀랍지 않으십니까? 안 좋은 것들이 다 1위예요. 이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현 주소라는 거죠. 어제 뉴스 기사에 제가 그걸 봤어요. 우리나라에 이제 지금 이제 뭐 초등학생 포함해서 청소년들에게 조사를 했어요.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냐라고 조사했더니 5명 중에 1명이 나 행복하지 않다. 오늘 제 설교에 뭔가 좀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려고 <laughs> 아이들이 나 행복하지 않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업 부담, 진로에 대한 어떤 불안이 요소가 되는 거죠. 이 벌써 아이들도 나 자신들의 삶에 행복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문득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막내 다은이를 실험 삼아서 한번 얘기해보자. 다은아, 너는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냐 했더니 한 친구가 있어서 지금 좀 그런데 그럭저럭 행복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럭저럭 행복하니? 그러니까 우리의 여러분들 삶이 되게 풍요롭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실제 내면의 행복과 만족은 이 소득이나 삶의 수준과는 전혀 반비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묻고 싶어요. 행복하십니까? 행복을 꿈꾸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 행복을 경험하지 못하셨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행복들이 있죠. 아까 뭐 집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뭐 돈이 많아서 행복할 수 있고 건강해서 행복할 수 있고 맛있는 것, 뭐 좋은 여행 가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들이 삶의 우선을 둔다면 그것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서슴없이 아마 모두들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 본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잘 아시는 내용이죠. 오늘 모세는 느보산에서 저 멀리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고 이제 죽기 전에 12지파별로 축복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행복한 자야 라고 선포하는 내용이죠. 지금 이스라엘의 형편은 지도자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백성들을 향해서 고별사를 하고 있는 모습, 장면이죠. 여러분, 모세가 지금 죽을 병에 걸렸습니까? 모세가 건강이 안 좋았습니까? 그거 아니죠. 모세는 자신의 사명이 여기까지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음을 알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2주 전에 두 번의 장례식을 좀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 분은 예전에 제가 함께 이제 사역했던 목사님의 어머님이신데 2주 전에 주일날까지도 정말 건강하셨던 집사님이신데 갑자기, 정말 갑자기 건강이 악화돼서 병원에서 하루 만에 돌아가시더라고요. 소천하셨어요. 또 지난주 주일날에는 또 예전에 또 잘 알던 또 집사님의 또 아버님이 정말 너무나도 건강하셨는데 그분도 비슷하게 하루 만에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배가 아프시다고 하더니. 미처 가족들과 이별과 유언도 할 새도 없었어요. 그러나 보십시오. 모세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나마 고별 인사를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럼에도 백성들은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백성들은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들 앞에는 아직도 요단, 여리고, 가나안 일곱 부족 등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무엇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는 행복자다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간단하게 네 가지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네 가지의 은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구원의 은혜 때문입니다. 구원의 은혜. 이 구원의 은혜 때문에 모세가 너희들은 행복한 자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본문 29절 상반절 보실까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구원이 나오죠. 구원. 자, 고통으로부터 자유를 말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고통은 이 원수들이나 아니면 전염병, 뭐 전쟁, 기근 같은 자연재해나 아니면 대대적인 심판 등 인간의 삶에 고통을 주는 모든 것을 뜻하고 있어요. 따라서 구원이란 이런 모든 종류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자들입니다. 아멘. 알렉산더 너무 잘 아시죠? 나폴레옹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이들은 정말 우리가 많은 위인들이라고 생각하고 또 진정한 영웅이라고 생각하지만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알렉산더는 구원에 대해 알고 싶어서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해달라고 부탁을 했다라고 그래요. 그러나 결국 예수를 믿으면 구원 얻는다는 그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나폴레옹은요, 이 워털루 전쟁에서 패한 후에 섬으로 유배돼서 그 충격 속에서 고뇌하고 있을 때 그를 시중 들던 한 신하가 폐하의 생애에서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입니까? 이 신하가 묻자 나폴레옹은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세례를 받고 성만찬에 참석했을 때가 가장 행복했었네라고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나폴레옹의 고백 속에서 모든 것을 우리가 손에 쥐었어도 결국 거기에는 진실된 행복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결국 진정한 행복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은 자만이 행복할 수가 있어요. 철학자 파스칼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행복은 우리의 내부나 우리의 외부 어느 한 곳에 있지 않고 우리 자신과 하나님의 결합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결합할 때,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진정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행복한 자가 된 것은요, 인도의 은혜 때문이에요. 인도의 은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서 홍해길에서 추격하는 이 애굽 군대에서 또 추위와 더위에서 불기둥으로 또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정말 목이 말라 죽을 뻔한 그때도 음식이 없어 굶주릴 때도 있었어요. 또 사막을 활개치던 이 부족민들에게 공격을 당해서 죽게 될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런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어요. 지켜주셨어요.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고 그들의 목을 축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그들을 먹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원수들에게 공격을 받을 때도 그들을 물리치고 보호해 주셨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날 때마다 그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써 이스라엘의 행복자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아무런 큰 시련 없이 살아오셨다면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행복한 자가 된 것은요, 보호의 은혜 때문입니다. 본문 29절 중반절에 자, 그는 너를 돕는 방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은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즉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이 삶의 모든 방패가 되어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권력의 보호보다 하나님의 보호가 더 안전합니다. 누가 우는 사자 같은 마귀의 공격에서 우리를 막아주십니까? 오늘 말씀이 분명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세상에 이보다 더 분명하고 강한 보호자가 어디 있어요? 든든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행복자라는 거죠. 자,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 계속 볼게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자, 여기서 칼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검입니다. 또 이 능력을 상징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보호를 위해서 갑옷과 공격을 위한 이 무기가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지니고 있는 위엄이 상실되지 않게 해주겠다는 의미입니다. 믿는 자들의 행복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의 보호와 안전은요, 잠시뿐이잖아요. 한시적이에요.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사업장도 직장도 우리의 국가도 사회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동산교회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네 번째, 승리의 은혜 때문입니다.
본문 마지막 하반절 볼게요. 자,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자, 저와 여러분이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한 자라는 것이죠. 특히 여기 복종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죠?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자, 이 복종한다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카시라는 뜻입니다. 카시. 실망시키다, 실패하다, 야이게 되다라는 뜻인데요. 즉 대적이 여러분들을 공격하러 왔다가 실패할 것이고 실망할 것이고 그리고 그 패배로 인해서 살이 다 빠져 뼈만 남게 될 것이라는 뜻이에요. 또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후반절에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높은 곳이란 요새와 같은 높은 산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전쟁터나 산성을 뜻하는 말인데요. 자, 따라서 높은 곳을 밟을 것이라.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 전쟁터에서 이 원수의 땅을 밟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산성을 점령할 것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밟으리로다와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완벽한 승리를 거둬서 개선 행진을 벌일 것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확실한 승리에 대한 보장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승리를 예측하고 승리를 추측하는 게 아니에요. 승리를 예언하고 확실히 이긴다는 확신의 말씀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은 승리를 위해서 때로는 승부 조작이나 불법을 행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승리를 안겨주기 위해서 무엇으로 승리의 힌트를 주실까요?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바울은요, 로마서 8장 31절과 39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환난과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 적신, 위협, 칼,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성도들을 해칠 수 없고 성도는 그 모든 세력을 넉넉히 이기도록 하신다라는 내용이에요. 특히 로마서 8장 37절의 말씀은, 자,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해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승리하게 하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본문 29절 보도록 할게요. 모세는 이스라엘 향해서 초반절에 나왔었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자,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크신 축복을 받은 민족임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외형적으로 볼 때 너는 행복자로다 라고 불릴 만큼 큰 축복을 받을 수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요, 하나님께 받은 가나안 땅은 실제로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에요.
상당히 메말랐다고 합니다. 이 땅이. 또 면적도요, 이게 넓은 땅이 아니에요, 가나안이. 그러니까 좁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에 너무 비좁은 거예요. 오히려 다른 부족 국가들의 땅이 더 비옥하고 더 살기가 좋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도 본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두고 너는 행복자라고 부른 이유가 있겠죠. 자, 그것은요, 그들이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중요한 거죠. 즉, 행복한 삶의 기준이 외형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의 믿음에서 행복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자녀로 또 구원자로 택하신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행복을 누리고 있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요. 행복은 우리가 막 특별하거나 뭐 스펙타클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잎클로버의 상징은 뭔지 아십니까? 네잎클로버. 권사님 고등학교 때 교복 입으시고 막 이렇게 네잎클로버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남자친구한테 뭐 편지 쓸 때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 네잎클로버 잘 안 나오잖아요. 그죠? 네잎클로버는 이 행운이라는 뜻이래요. 행운. 자, 그러면은 재밌는 게 있어요. 세잎클로버의 의미는 뭘까요? 세잎클로버는 너무 흔하잖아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행복이 행복. 네잎클로버는 행운, 세잎클로버는 행운. 자, 근데 모든 사람들이 네잎클로버만 발견하려고, 이 네잎클로버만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사람들은 이 행운을 쫓아간다는 거야, 행운을. 여러분들은 행운을 쫓으십니까? 아니면 평범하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어지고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서. 세상 사람들도 이 행복에 대한 정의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소확행 아시죠? 많이 쓰잖아요, 소확행. 뭐예요? 네, 그죠? 작지만 확실한 행복, 소소하지만 일상에서 누리는 행복, 그래서 소확행이라고 하죠. 행복은 우리 일상에서 언제나 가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의식하지 못할 뿐이라는 거죠. 믿는 성도들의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배의 감격과 은혜에서 행복이 시작됩니다. 바로 지금 예배하는 이 시간에 우리에게 행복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죠. 우리가 교회에서의 교제를 통해서도 행복은 만들어져 가고요. 찬양과 기도 안에서 행복은 만들어져 갑니다. 이제 설교가 마치면 또 여러분들 기도하실 텐데, 우리 하나님과 그 교제를 통해서, 기도의 교제를 통해서 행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나를 만져주시고 그의 사랑을 풍성하게 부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행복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주신 행복을 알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 본문 29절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방패로 도우시고 말씀의 칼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대적들 앞에서 무릎 꿇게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구원의 행복을 가정과 교회, 또 직장과 학교에서, 또 여러분 삶 가운데서 모든 열방에서 감사함으로 누리시는 행복한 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주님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세상의 행복에 목마르지 않고 오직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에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와 인도, 그리고 보호하심과 승리의 은혜가 우리의 밟는 지경 가운데 충만하게 넘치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도 기도할 때 마음 위로하여 주시고 성령의 풍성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